김철중의 이러면 낫는다. 당뇨병 일 편입니다. 김철중의 이러면 낫는다. 이 당뇨병에 대해서 얘기해 주실 분, 서울대병원 내분비내과 조영민 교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요새 진짜 당뇨병 많더라고요.
네, 아주 많습니다. 일반적으로 열 명 중에 한 명 정도라고 하는데 육십 세 이상은 다섯 명 중에 한 명 정도 이십 퍼센트를 상회하고 있습니다, 사실.
더 많은 것 같은데. 예. 와, 그럼 이십 퍼센트? 이야.
네.
그 지금 고령화되면서 그럼 점점 더 느는 거잖아요.
네, 이제 발생률이 있고 수명이 길어지면서, 예, 맞습니다.
아, 누적된 당뇨병 환자가 많아지는구나.
예, 누적됩니다.
그럼 이게 당뇨 혈당 관리를 하면 당뇨병에서 벗어나는 거 아니에요?
당뇨병에서 벗어나기는 쉽지는 않고 이제
아, 그래요? 잘 관리된 당뇨병 환자지 당뇨병에서 벗어나지 못하더라. 대개 그런 패턴이더라 이거죠.
예, 예, 네, 맞습니다.
자, 당뇨병의 정의는 뭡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당뇨병 얘기해보죠.
네, 당뇨병은 글자 그대로 하게 되면은 당이 뇨, 소변으로 빠져나온다는 것인데요.
음? 그렇죠. 예.
그 빠져나오는 이유는 피 속에 포도당 농도가 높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름은 당뇨병이지만 사실은 고혈당을 특징으로 하는 그런 여러 가지 대사질환을 묶어서 당뇨병이라 부르고요.
그렇죠.
그래서 일형 당뇨병, 이형 당뇨병, 임신성 당뇨병, 기타 특이형 당뇨병 뭐 이런 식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거는 뭐 일형은 제, 제하고 이형, 소위 말하면 옛날에 부르던 성인형 뭐 당뇨병을 얘기하는 거죠.
네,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그, 그 당뇨병의 그 기준이 뭡니까?
기준은 공복 혈당. 공복이라 하면 최소 여덟 시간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은 그런 상태에서 혈당을 쟀을 때 백이십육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 이상이 될 때, 예, 이상입니다.
공복혈당. 음. 음. 백이십육 이상이죠, 이상. 백이십육은 당뇨병이죠.
예, 당뇨병입니다.
백이십오는 아니고, 오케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그리고, 어, 당화혈색소로 따질 때는 육 점 오 퍼센트. 네.
그게 제일 흔한 방법이죠.
네네.
어, 옛날에 뭐 이 석기시대나 이런 시대에 막 사냥을 한다든지 이러려면 혈당이 올라가야 되잖아요.
네네.
근데 혈당이 올라가면 뭔가 막 에너지가 생기고 막 하는 건데 혈당이 올라갔다고 왜 나, 이게 나쁜 거냐 이거지.
네. 예, 예. 예.
응?
이제 어느 정도 올라가야 되는 거죠.
아니 물론 조교수 책임은 아니야. <laughs> 어?
<laughs> 맞습니다.
아니 혈당 오른다고 왜 나쁘냐 이거지.
예. 첫째는 그 단백질에 이 포도당이 들러붙는 현상이 생깁니다.
응. 어.
프라이팬에다가 양념 갈비 같은 거를 이제 굽는다 치면 눌러붙잖아요.
응. 아, 그렇죠.
눌러붙는 게 대개는 이제 설탕 성분입니다.
응.
그래서 포도당이 우리 몸에 단백질에 들러붙는 당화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 다음에 우리 몸에서 포도당을 이용해서 에너지를 만들잖아요.
아. 어.
음. 에너지를 만들어내면서 이 포도당이 너무 많으면 연료가 넘쳐날 때는 다른 게 만들어지는데 활성산소가 아, 많이 만들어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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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네, 이게 이제 노화도 촉진시키고 여러 이제 그 손상을 입힘으로써 합병증을 유발할 수가 있게 되죠.
노화를 일으킨. 응. 음.
네.
아, 그러면 이게 적정 수준의 포도당이 체내에 있어야 되는데 지나치게 어, 어, 높은 수준의 혈당이 있으면은 그것이 단백질의 기능도 망쳐놓고 그다음에 어, 노화를 일으키는 활성산소를 늘리기 때문에 그게 장기간 오랫동안 지속돼 있는 상황이라면은 여러 신체 장기를 이제 기능을 떨어뜨리는 거네요.
맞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어.
그리고 이제 에너지가 빠져나가니까 살이 빠지고 입이 마르고 기운이 없고 뭐 이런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음. 어. 어. 그러니까 혈당은 어떻게 보면 양날의 칼이네요. 신진대사를 움직이는 큰 엔진이면서 많으면 우리는 몸을 망치는 거네.
예. 예. 과유불급이죠.
와, 이십사 시간 연속 혈당 측정이 가능해지면서 어마어마한 새로운 세상이 열리기 시작한 거잖아요.
<laughs> 네, 네.
그 전에 이렇게 맨날 찍어서 봤던 거하고 달리 그냥 실시간으로 이십사 시간 연속으로 혈당을 잴 수가 있게 된 거죠.
맞습니다. 예, 예. 네, 네. 이전에는 손끝에서 측정을 했기 때문에 이게 좀 듬성듬성 이렇게 측정을 하니까 정확히 몰랐는데 요즘 이제 연속 혈당 측정 장비가 있잖아요.
음. 음.
그걸 해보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알 수 있는 거죠. 몸에 붙이는 거죠.
예, 맞습니다.
예, 예. 저도 지금 붙여 있어요.
예.
내가 한번 재, 재볼까?
<laughs> 네, 한번 재보시죠.
지금 식사하고 나서 두 시간이 넘었나? 지금 백칠.
나왔습니까? 어, 백칠이 나왔네요.
백칠.
식후 혈당으로서 나쁘진 않으십니다. 예, 예, 네, 네.
다행이다. 다행이야. 예. 근데 이 어떻게 이 원리가 뭐예요?
포도당 산화효소라는 게 있어요.
예.
이제 glucose oxidase라고 부르는데, 아, 이거에 의해서 포도당이 분해되는, 음, 그 순간에 이 전자의, 전자의 이동이 일어납니다.
네. 예.
화, 화학인데요.
아.
이제 그거를 <laughs> 그 신호를 이제 측정해가지고 우리 이제 혈당이 얼마다라고 나오는데 그 효소가 붙어 있는 센서를 피하에다가 심어 놓은 겁니다.
야, 오늘 이 당뇨병이 굉장히 심오하네. 어. 음. 음. 아.
예, 찔러 넣는 거죠.
피하에다.
찔러 넣어놓고 혈당 수, 수치로 보여주는 거죠.
어. 그걸 혈당 수치로 환산해서 쏴주는 거야.
예, 예. 맞습니다.
야, 이거 엄청난 기술이네, 이 안에.
엄청난 기술입니다. 네네네. 네네.
자기가 실시간 혈당을 볼 수 있게 되면서 그동안 모르던 사실들을 이제 알게, 알게 된 거죠.
네, 네, 네. 예.
어, 어.
어찌 보면은 뭐 비유를 든다면 대동여 지도를 처음 보게 된 겁니다. 예, 예, 예.
아, 이, 이 대한민국 저 산은 높고 저 산은 낮고 막 이랬는데 전체 구글 지도를 딱 보는 게,
예. 예. 네. 네. 남산 가서 올라, 올라가서 보던 게 다였는데 대동여 지도를 보게 된 거예요.
음. 그 실험을 했었죠.
예, 예.
논문도 쓰시고, 예.
네, 맞습니다. 어, 저희가 연구했던 거는 뭐냐면은, 어, 전체적인 혈당의 이제 흐름을 봤기 때문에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혈당이 얼마나 올라가는지를 본인이 판단할 수 있도록 만든 겁니다.
예. 개인마다 다 다른 거죠.
다 다릅니다.
예를 들면 이제 라면을 먹으면 많이 올라갈 거다라고 다들 했는데 어떤 사람은 라면 먹고 잘 안 올라가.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은 확 올라가고.
예, 예.
그 사람마다 다 다르더라고요.
사람마다 다릅니다. 예.
어떤 사람이 콩국수집 가가지고 콩이니까 건강에 당뇨병 혈당에 좋을 줄 알고 먹었는데 그냥 콩국수 먹고 나서 쫙 올라가더래.
네, 네. 네.
그래서 예.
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왜, 왜 올라가냐 물어봤더니 콩국수에 설탕을 넣는데 설탕을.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몰랐던 사실을 <laughs> 알, 알게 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예, 예.
어.
당뇨병 전 단계라든지 이런 분들은 어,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음흠. 음.
그 특정 음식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할 수가 있거든요.
나는 이거, 이거 하고 나서 놀란 것 중에 하나가 약간 무슨 막 약간 열받는 일이 있었는데 재보니까 확, 확 올라와 있어.
네. 네, 네. 올라갑니다. 예.
<laughs> 야, 그래서 이게 사람이 좀 편안하게 살아야겠구나.
예.
어? 편안하게 살아야겠어.
그런 분들은 커피 드셔도 올라갈 겁니다.
어. 아, 내가 아까 그 커피 먹고 재봤더니 확 올라와 있더라고.
올라가요. 예, 커피도 결국 이제 에너지를 올리려고 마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어. 아, 커피가 약간 에너지 올리니까 그게 이제 당을 좀 끌어오는구나.
예. 예, 예.
에너지를 많이 써야 되는 상황.
네, 네.
어? 뭐 전투를 한다든지 뭐 이런 확 싸움을 한다든지 스트레스 받고 뭔가를 확 생각해야 되는지 이것도 혈당 올리는 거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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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릴 수 있습니다.
어.
예. 그래서 이전에는 그 뭐 홍시 먹어도 됩니까?
어.
사과 먹어도 됩니까? 이런 걸 질문하시면 답을 해드렸어요. 이게 당이 얼마나 들었고 답을 드렸는데 요새는 어, 드시고 나서 한번 측정을 해보십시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아, 말되네, 말되네. 아, 아니 새로운 방식이네.
그리고 예, 과도하게 오르지 않는 범위 내에서 양을 조절해서 섭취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죠.
아, 야, 이거 그러면 다 누군가는 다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네, 네.
이게 보통 가격이 얼마죠? 나, 이거는 나는 이 주짜리를 붙인 건데, 예, 십만 원 정도.
네, 대개 아마 십만 원 정도 하는데 한 달에 두 개 써야 되니까 이십만 원 정도 될 텐데요.
어? 예. 아, 한 달 정도는 봐야 돼요.
필요에 따라서 하게 되는데 네. 우리가 이게 어, 건강보험 재정에서 급여가 되는 거는 일형 당뇨병입니다.
예, 예.
이형 당뇨병은 안 되고요.
안 해주는 거지.
정상인도 안 되고요.
안 되고.
일형 당뇨병 환자한테 제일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때는 본인 부담금은 삼십 퍼센트만 내고 있죠.
아, 어, 나는 이거 해야 된다고 봐. 어, 난 몰랐던 몇 가지 사실들을 알게 됐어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스트레스 받지 말자. 어?
네, 예, 예, 맞습니다.
<laughs> 혈당 올리는구나. 아, 커피 마시고 올라가는구나. 어? 어.
<laughs> 우유가 굉장히 몸에 좋은 그런 완, 완전식품이다라고 하는데 어떤 사람은 올라갑니다.
음. 예. 우유, 우유도 혈당을 안 올리잖아요. 올라가요.
유당, 유당은 달진 않은데 에, 효소에서 분해가 되면서 몸속에서 포도당 한 분자와 갈락, 갈락토스 한 분자 이렇게 나눠지기 때문에
아. 음. 음. 어, 나 지금 그 조 교수가 막 너무 어, 약간 스트레스 받았어. 이거, 이게, 이게, 어, 그 변화가 어땠나 한번 볼까요?
<laughs> 그러세요? 네, 네.
응? 어, 백구, 이 올라왔어.
네, 그러세요?
<laughs> 예.
<laughs> 거기 보시면 트렌드가 나옵니다. 화살표 표시가 있는데,
그래프로. 예. 아, 수, 지금 수평이 수평.
예, 예, 그건 변화가 없는 겁니다.
예. 변화가 없는 거네. 환자들 중에 자기가, 어, 이 이십사 시간 혈당 측정 데이터를 보여주면서 가장 어, 놀랬다고 한 케이스가 뭐 어떤 거 있을까요?
예. 그 운동을 함에 따라서 혈당이 일정하게 떨어진다는 것을 발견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자기가 느끼는 거네.
예, 평소에는 몰랐는데 밥 먹고 나서 운동을 했더니 오십 떨어집니다.
어, 그러면,
저는 백 떨어집니다. 이런 거를 알 수가 있게 되고 유발이 되죠.
오, 그럼 동기유발이 되는 거네요?
그래서 이걸 달고, 어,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생깁니다.
그러네.
예, 그런 행동 변화가 이제 자기 데이터를 보면서 눈으로 보이죠, 혈당이.
행동 변화 생기는 거네. 어. 실제 눈으로 보니까 시각 효과 때문에 훨씬 더 운동을 동기유발이 돼서 운동을 열심히 하게 되더라.
네네. 예. 예, 예. 네.
예.
그래서 저희가 서울 알고리즘이라고 서울이라는 이름을 붙여가지고서 이제 S E O U L 영어로 해서 쭉 이제 풀어서 별명을 만든 건데요.
예. 음. 뭐 서울 사람만 해당되는 건 아니죠?
<laughs> 아닙니다.
예.
식후 혈당을 눈으로 봄으로써 건강에 나쁜 음식을 자가 평가하겠다.
음. 아. 그래서 어떻게 가르쳐요?
이거는 두 가지 질문을 합니다. 첫 번째, 그 지금 드신 음식이 건강에 좋은 음식입니까?
예. 음.
아닙니까? 내 생각이 어떠냐 하는 겁니다. 내 생각이 이거는 몸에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오, 재밌네. 좀 전에 칼국수를 먹었어. 그러면 자기가 느끼는 거야.
네.
칼국수에 대해서 자기가 스스로.
스스로 이제 판단하는 거죠.
어, 그리고
일단 좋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근데 그건 이제, 예, 이제 식후 혈당을 보는 겁니다.
좋게 생각할 수도 있고 나쁘다 생각할 수도 있고.
식후 혈당을 측정해서 혈당이 올랐는지 안 올랐는지인데, 이것도 그냥 본인의 상식 혹은 본인만의 기준에 따라서 정하도록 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칼국수가 몸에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혈당을 보니까 육십이 올랐어요.
아, 그래요. 재밌네. 응. 어떤 사람은 어?
혈당이 오른 겁니다. 올랐다고 판단했습니다.
옳은 거지.
그러면 몸에 좋은데 올랐으니까 조금만 먹자.
어. 어? 아, 아, 아.
다음부터는. 근데 그게 칼국수 몸에 나쁘다고 생각했는데 혈당도 올라갔어요. 그러면 안 먹는 겁니다.
응. 아, 그럼 이 네 가지 카테고리로 나눠지네요.
예. 맞습니다.
어.
예, 예.
굉장히 심플한 방법을 이용한 거네요.
심플한 방법이죠. 그렇게 했더니 우리가 삼 개월 동안 세 개 병원에서 이제 쭉 환자들을 많이 모아서 했더니 그냥 손끝에서 측정했던 혈당 측정 그룹하고 비교했을 때 영 점 오 퍼센트가 더 떨어졌습니다.
응. 했어요. 대상으로. 와.
영 점 오 퍼센트 숫자가 작아 보이지만 사실 먹는 약 한 알의 효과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예, 그 정도 좋아졌죠.
오, 사람들의 행동을 바꾼 거네요.
네, 그렇죠.
심플하게 행동을 바꾼 거네.
예, 예, 예.
오, 빨리.
의료진들도 좋아합니다.
예. 왜요?
교육이 간단해졌습니다.
아, 그렇지.
이전에는 이러이러한 음식은 좋고 이건 나쁘고 혈당이 얼마 오르면 올랐고 내려고 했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본인이 판단하는 겁니다.
아주 심플한 서울 프로젝트로 혈당 관리를 할 수가 있다.
네. 네네. 네.
좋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우리 이제 혈당 잡는 조영민 교수, 혈당 관리를 위해서 본인이 하는 건 뭔가요?
어, 예, 사실대로 말씀드리면 이제 몸에 좋은 음식을 에, 먹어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하도 질문을 많이 받았어요.
사실대로 얘기했어요.
어, 어떻게 먹어야 되느냐.
그렇지. 어.
그래서 나름대로 이제 세 가지 정도 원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 그 이 내분비내과 교수의 건강을 위한 세 가지 관리법.
네. 첫 번째는 재료를 알 수 있는 음식을 먹자.
음.
어떤 걸 보면 뭘로 만들었는지 알 수가 없는 음식들이 있는데 대개는 가공식품들이지요.
음.
그래서 신선하지 않을 뿐더러 어, 첨가물이 많이 들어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음.
둘째는 이제 미국 그 심장학회에서도 Eat more colors라 해서 색깔을 많이 먹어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아, 총 천연색의 식단을 가지려고 노력을 합니다.
음.
예를 들어서 라면만 하더라도 그 라면만 끓이면 색깔이 그냥 갈색이라 그럴까요?
음. 음.
그렇게 보이죠. 근데 거기다가 아, 파, 송송, 계란 탁 해버리면 일단 색깔이 다 갖춰지고 컬러풀하게 드시게 되면 골고루 먹는 게 되고요.
음.
세 번째는 이제 세 가지 화이트를 피한다. 소금, 흰 설탕, 음. 흰 밥 혹은 흰 밀가루가 되겠죠.
음.
음. 세 가지 화이트를 아, 줄이게 되면은 여러모로 건강에 도움이 된다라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그 세 가지 원칙을 지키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십사 시간 혈당 측정과 관련된 새로운 세상에 대해서, 어, 혈당 관리를 할 수 있는 새로운 무기, 이십사 시간 혈당 측정에 대해서 조영민 교수와 알아봤습니다. 당뇨병의 치료, 엄청나게 효과 좋은 약들이 막 나왔잖아요.
네, 소변으로는 당이, 포도당이 얼마나 빠져나갈 것 같으세요?
그래서
하루에?
그거는 신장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안 빠집니다.
아, 당뇨라며.
그 역할의 구십 퍼센트를 수행하는 거가,
그걸 못하게 하는 거구나.
네, 그냥 소변으로 빠져나가게 두는 겁니다.
빠져나가게. 야, 많으, 많으니까 넌 나가. 뭐 이런 거네.
예, 예, 그렇습니다.
아.